심의 전문성이 부족하면은, 아니 전문성 넘는 사람이 전문 영역을 심사를 하면 그게 말이 되나요? 그런 경우가 있나 보죠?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이제 세상이 변해서 생긴 문제인데 <clears throat> 기술들이 계속 좋아지다 보니까 사실은 이렇게 창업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기술자인 것 셈이고 그 주변에 있다 보니까 이게 적절하게 예.
응. 그, 그 그렇죠. 예. 일단, 예, 일단 알겠습니다. <laughs> 저기, 청, 청장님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이게 뭐, 뭐
아, 그 부분은 복지부 장관님 영역입니다.
아, 그래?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게 어, 전문성이 없는 사람이 전문 영역에 심사를 하고 있다는 거는 놀라운 사실이기도 한데 사실일 가능성이 많네.
네. 어, 저희가 그 첨단재생바이오 심의위원회를 복지부하고 식약처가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위원회는 스물다섯 명 정도고 전문위원회를 세 개 정도로 구성해서 운영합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첨단재생의료 하는 연구자 풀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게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분야별 전문가가 또 많지 않은데 굉장히 특화된 심층 연구를 하다 보니 그 분야에 특화되신 분들의 풀이 좀 부족한 거는 사실이긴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위원회가 가동된 지가 그렇게 기한이 길지 않아서 그런 노하우나 사례 같은 것들이 많이 쌓여 있지는 않아서 기존에 했던 그런 위원회 심의 안건이나 내용들을 좀 분석해서 위원회의 심의 기준, 승인 기준을 좀 보완하고 위원회를 보충하는 거는 필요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게 그런 거겠죠. 어디 좀 밀림의 길을, 없던 길을 누군가 하나 냈는데 이게 기, 길로서 합당하냐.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검증하는 거는 꼭 길을 내는 실력까지는 없어도 되긴 해요. 그죠?
네.
어. 어쨌든 그건 전문성은 좀 보강하자는 얘기는 맞는 지적인 것 같고.
네, 그리고 아까 그 어, 조석구 대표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이제, 어, 저희가 예전에는 임상 연구 트랙만 있었는데 올해 이월부터는 치료라는 트랙을 하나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임상 연구에서 안전성 유효성이 입증된 거는 바로 환자에게 치료할 수 있게 하는 치료 단계를 심의하는 절차를 만들어서 현재 네, 올해 이월부터 법이 시행이 돼서 아직은 한 육 개월 정도 된.
원래 없던 걸 만든 거예요? 아. 저는 그 말이 약간 이해가 안 된다. 뭔 말인지 이해를 못 하겠던데.
그러니까 임상 연구는 제한된 그, 네.
아니, 제가 이해를 못 하겠는 건 뭐냐면, 치료제를 승인을 하는데, 네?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치료제를 하려면 희귀 난치성 질환에 대한 치료제만 승인을 해준다. 그 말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거는 명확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저는 그게, 그 말이 이해가 안 돼요.
그 보충 설명 드리면은,
그러면 희귀 난치성을 질환을 치료하는 게 아닌 일반 질환을 치료하는 치료제는 승인을 안 해준다?
그러니까 현재는 임상 연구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환자에게 돈 받고 치료하는 거는 조금 더 제한을 둬서 중대질환이거나 희귀질환이거나 난치질환인 경우로 한정이 되어 있긴 합니다.
네. 그럼 나, 그럼 일반 질환에 대한 치료제는 승인 안 해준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난치 질환이 되게 모호한 기준이기 때문에
아니, 내 말은 기본 개념을 이해를 못 하겠다고요.
희귀 난치 질환이 아닌 질환을 치료하는 거는 승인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안 받아도 된다는 거예요?
어, 치료 제도 안의 범위에는 이제 난치 질환으로까지만 어, 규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치료란 난치를 치-,
돈 받고 치료하려면은 어느 정도 좀,
일반 질환을 치료하는 거는 그러면 뭐 승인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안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대부분,
뭐, 아, 내가 일반 <laughs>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이 말을 이해를 못 하겠다고요.
네, 네. 그 대부분의 많은 질환, 난, 만성 질환들이 난치성이거든요.
네.
그래서 난치 질환의 범위가 불명확해서 연구자들이 좀 그 불명확할 수 있으니 그 난치 질환의 범위나 이런 걸 좀 더 명확하게 가이드라인을 만들겠다.
아니, 그 이전 단계로 내가 이해를 못 하겠다니까요.
대통령님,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암 환자가 폐렴에 걸렸을 때 폐렴이라는 거는 그렇게 난치 질환이 아닌 것으로 판단할 수가 있, 있습니다.
네. 그 폐렴 치료제 있잖아요.
근데 암 환자가 폐렴에 걸리게 되면 일반 환자보다 낫지를 않습니다.
네.
그리고 고가약을 많이 써야 되고 장기간 써야 되다 보니까 이게 <clears throat> 어떤 질환이 난치 질환이고 어떤 질환이 일반 질환인지를 그냥 이렇게 법률의 어떤 자구처럼 구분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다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은 이해하겠는데, 그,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 말 이해하겠는데, 치료제로 승인하는 문제가 난치면, 난치 질환에 대한 것만 승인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니면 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거 뭔 말이에요?
난, 희귀, 중대, 난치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뭔가 음.
근데 그거 어떻게 한다고?
근데 이제 중대나 희귀는 리스트가 좀 명확한데 난치 질환은 네, 네, 네.
아니, 그 말은 이해를 하겠다니까요.
네, 뭔가 보충 설명해 주실 분이 지금 손을 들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
이화여자대학교 의과대학 정성철 교수님입니다. 어, 제가 지금 어, 말씀하신 그 첨단 재생의료 심의위원회 네, 부위원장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전문성이 부족한 위원 중에 한 명으로 네, 이렇게 처음에 바로 찍힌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근데 약간의 그런 어, 치료제와 치료제도에 대한 약간의 혼선이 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그런 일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치료제의 승인은 식약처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네.
그런데 첨단 재생의료에서 있는 치료는 아직 그 식약처에서 승인받지 않은 치료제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음. 아, 예외제도를 말하는군요.
그래서 네네. 그래서 일본에서 왜 일본에 가서 그렇게 해외 원정 의료가 많으냐, 이제 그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빠른 속도로 지금 현재 개발 중인 것들도 환자에게 적용하자. 그래서 일단 승인되지 않은 것을 먼저 환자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희귀난치를 먼저 적용하겠다, 이 말씀이었습니다.
아, 이제 이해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일반인에게 광범위하게 적용하는 거는 당연히 기존 제도가 있는데 일반인들에게 광범위하게 쓰기 전 단계, 임상시험은 끝나고 일반 치료를 하기 그 전 단계 시험치료, 그러니까 뭐 쉽게 표현하면 시험치료제로 승인하는 거는 희귀난치 질환에 대한 치료제에 한한다, 그 말인 모양이군요.
네, 네, 네. 네네. 현재 법률이 그렇습니다.
아, 이제 이해했습니다.
네네. 네.
이 대통령이 아는 게 없어가지고. 어쨌든 그런데 그 범위를 좀 넓혀달라 그 얘기군요.
제가 그러면 네. 네. 네.